오늘 새벽 고창의 한 영농법인이 운영하는 한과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추석 대목을 앞두고 주문 생산한 제품이 모두 타버린 데다 고객에게 연락할 길도 막혀 있어 공장 관계자들은 그야말로 망연자실한 상태입니다. 진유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두운 새벽 시뻘건 불길이 치솟습니다. 소방대원이 쉴 새 없이 물을 뿌려보지만 불길은 좀처럼 잦아들지 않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쯤 고창군의 한 한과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네 시간가량 이어진 불은 공장을 모두 태우고 소방서 추산 사억 팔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꺼졌습니다.
이 본 건물은 그 한과를 만드는 공장으로 샌드위치 패널로 돼 있어서 진압하는 데 상당히 시간이 오래 지체되었습니다.
불이 난 공장은 고창의 한 영농법인이 운영하는 곳으로 지역 특산물로 한과와 떡 등을 만들어 왔습니다. 밤사이 난 불로 추석 명절을 맞아 주문 생산한 수천 개의 제품이 시커먼 재로 변해버렸습니다. 게다가 주문 고객의 정보가 담긴 컴퓨터 등도 모두 타버린 탓에 고객에게 연락할 방법도 없어 막막한 심정입니다.
다음 주까지는 진짜 몇천 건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어, 미리 주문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주문하신 분들한테도 이제 어떻게 연락을 다 취해야 되는데.
경찰과 소방당국은 불이 난 공장에서 합동 감식을 벌이는 등 정확한 화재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KBS News 진유민입니다.